오늘은 집들이 하는 본날입니다. 아, 음악이 시끌벅적합니다. 네. 예식 결혼식장 갔을 때처럼 접수하는 데가 있고요.
เข้าในร้านยังพอได้ กับยอดกฐินยังดีก็ไปเสีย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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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없습니다. 음악 소리가. 아, 어제 둘러봤던 곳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. 뷔페식인 것 같아요. 네. 어, 카메라에 대한 거부감들이 없으시네. 네, 손님이 어디까지 계신지. ສະບາຍດີ. 오, 손님이 많이 와 계시네요. 네, 한국의 잔칫날과 같습니다. 집들이 하는 날이 잔칫날이었나요? 음, 라오스 문화는 잔치하는 날과 흡사합니다. 아, 오늘이 잔치하는 날이 맞습니다.